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바이누에 관한 역대급 소식이 터졌는데요. 이번엔 루머가 아니라 바이낸스 공식 사이트에서 보도된 팩트 자료입니다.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인데요. 트럼프가 시바이누 코인을 이십이조 개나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게 정말 사실이라면 시바이누는 이제 단순한 코인이 아닌데요. 과연 트럼프는 왜 시바이누에 주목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 그 비밀을 하나씩 밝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무려 이십이조 개의 시바이누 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는 소식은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 바이낸스 공식 사이트에 올라온 기사 내용입니다. 트럼프가 이렇게 어마어마한 양의 시바이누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전 세계의 투자자들은 깜짝 놀랐는데요. 여러분, 이십이조 시바이누가 어느 정도 양인지 감이 오시나요? 시바이누 전체 공급량이 오백팔십구조 개인데요. 이 중 이십이조 개를 트럼프가 가지고 있다는 건 그가 시바이누의 주요 고래 투자자로 등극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트럼프가 보유한 시바이누가 시장에 미치는 영향인데요. 이 물량이 만약에 시장에 풀리거나 혹은 계속 보유된 상태로 유지된다면 시바이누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상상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 그럼 트럼프는 왜 시바이누에 주목했을까요? 그의 이런 움직임은 단순한 투자라고 보기엔 너무 큰데요. 시바이누는 이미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밈코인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실제 결제 시스템과 프로젝트로 자리 잡고 있다는 점이 매우 중요한데요. 특히 트럼프가 시바이누에 관심을 가진 이유 중 하나는 그의 차세대 경제 프로젝트와 연결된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이미 이전에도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긍정적인 입장을 밝혀왔는데요. 이번 시바이누 투자설이 사실이라면 그는 시바이누를 새로운 경제 시스템의 중심에 두고자 하는 게 아닐까 싶은데, 여기서 트럼프의 정치적 영향력까지 더해진다면 우리 시바이누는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경제 플랫폼으로 진화할 가능성이 매우 커 보입니다. 트럼프의 시바이누 보유설이 퍼지자마자 시장은 즉각 반응하고 있는데요. 시바이누에 대한 검색량과 투자자들의 관심도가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미 트위터와 각종 커뮤니티에 시바이누 일 달러 달성을 외치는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시바이누는 한때 영 점 영팔 원까지 상승한 바 있습니다. 당시 시바이누는 단순한 밈코인으로만 주목받았었는데요. 하지만 이번 트럼프와의 연결설은 시바이누의 존재 가치를 더욱 탄탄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 이슈는 단순한 시장 소문이 아닌데요. 무려 바이낸스 공식 뉴스란을 통해 확인된 내용이기 때문에 그 신뢰도 역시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 트럼프가 시바이누를 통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는 아직 명확히 드러나진 않았지만 그의 영향력을 고려했을 때 시바이누의 미래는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를 수 있다. 시바이누가 트럼프의 경제 프로젝트와 결합하게 된다면 그 파급력은 가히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일 텐데요. 특히 최근 시바이누는 이더리움과의 합병 프로젝트도 구십 퍼센트 이상 완료가 된 상태이고 rebranding 가능성까지 언급되었었습니다. 여기에 트럼프의 관심이 더해진다면 시바이누의 가치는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정말 꿈만 같지만 시바이누가 일 달러를 넘어선다면 시바이누 투자자들에게는 역사에 남을 기회가 될지도 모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무려 이십이조 개의 시바이누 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바이낸스 공식 뉴스 사이트에서 확인된 내용이라는 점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시바이누는 이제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경제의 중심으로 자리 잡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불장이 오면 가장 급등하고 가장 상승률이 높은 코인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밈코인 섹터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밈코인 중 하나인 페페코인도 이십삼 년도에 오 일 동안 백만 프로, 한 달 동안은 오백만 프로가 오른 코인인 거 아시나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좋아하는 시바이누가 밈코인의 대장격인 코인인 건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는 또 다가올 밈코인 불장을 대비해 시바이누가 일 달러에 도달하기 전에 미리 매수를 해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시총이 낮은 해외 거래소 알트코인이나 탈중앙화 거래소인 덱스 거래소에 상장해 있는 비상장 코인들을 매수하여 시드 머니를 불려놓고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시바이누 코인을 차곡차곡 매수해서 물량을 늘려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해외 사이트나 텔레그램을 통해서 최신 코인 정보를 찾아보는 취미를 가지고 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국내 거래소에 이미 상장이 되어 있거나 상장 임박 이야기가 나오는 코인들은 일 차적으로 해외 거래소나 덱스 거래소에서 최초 물량이 거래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 후 국내 상장되는 것을 아실 겁니다. 하지만 저처럼 텔레그램이나 해외 커뮤니티를 통하여 국내의 정보가 아예 떠돌지 않은 시점에서 미리 선매수를 하고 있으면 최소 천 퍼센트에서 오천 퍼센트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최근까지도 여러 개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덱스 거래소라고 불리는 장외 거래를 통해 특정 코인들로 수익을 봐오면서 어느 날 해외 익명 포럼에서 한 가지 신기한 글을 보게 되었는데, 사토시 이공이사 엠엠, 여기서 엠엠이란 마켓 메이커, 즉 시장 조성자라는 뜻인데요. 마켓 메이커 프로젝트라는 내용과 함께 다크웹 페이지라는 사이트 주소가 첨부되어 있어서 접속을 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정확히 주소를 입력했는데도 접속 자체가 안 되었는데, 혹시나 해서 다크웹에 접속 가능한 브라우저인 토르 브라우저를 통하여 접속을 시도해보니 그제서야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검정 배경의 화면에 사토시 점 이공이사라는 텍스트와 하단에 한글로 번역하면 프로젝트를 준비할 시간이 아닙니다 라는 글자만 보였는데, 제가 홈페이지를 들어가고 나서 다시 게시판을 확인해보니 바로 그 글이 삭제가 되어 있어 단순한 사이트는 아닌 것 같은 마음에 주소는 따로 저장해두고 다음날 새벽에 문득 생각이 들어 다시 들어가 보니 처음에 접속했을 시 보이던 페이지와는 다르게 나카모토라는 글씨로 변경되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해당 텍스트를 클릭하니 내부 페이지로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해당 사이트는 특정 시간에만 접속이 가능하게끔 관리자 설정이 변경되는 페이지 같았습니다.
저는 다시 사이트가 닫히기 전에 빠르게 확인해야겠다 싶어 보던 중 프로젝트 리스트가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이천십칠 년부터 코인 거래를 해왔기에 해당 종목들 이름만 봐도 여러 사람들을 졸업시켜준 졸업코인 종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최소 상승률이 사천 퍼센트부터 최고 사만 퍼센트인 점을 감안하면 실제로 가장 적게 먹어도 사십 배, 많게는 정말 천 배도 상승분을 가져가실 수 있는 종목들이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세력 중 한 사람이 해외 포럼 사이트에 링크를 실수로 잘못 올린 후 바로 삭제한 것이 아닐지 들었습니다. 제가 본 사이트가 정말 저희가 말로만 듣던 세력이라고 불리우는 집단에서 만든 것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제가 직접적으로 영상에 담지 못하는 디테일한 내용들을 체크하고 나서는 굉장히 신뢰가 가는 사이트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사이트 프로젝트 리스트 맨 아래에 마지막으로 올라와 있는 코인 종목이 눈에 익어서 확인해보니 국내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아직은 위에 세 종목처럼 졸업 코인 이름을 들을 정도로 폭등하지는 않은 종목이 있어 저는 다음 코인 폭등 프로젝트를 진행시킬 종목은 해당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코인을 언제까지 작업기간을 두고 프로젝트를 진행시킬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이 종목이 과거의 종목들처럼 불장 때 졸업을 안겨줄 코인이라면 최소 오천 퍼센트에서 만 퍼센트까지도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어 저희 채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만 해당 코인 종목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참고로 앞으로 문의주시는 분들께 계속 정보를 드린다고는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 영상 통하여 빠르게 문의주신 분들께 한정적으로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꽤나 큰 금액을 넣어두긴 했는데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서는 안전한 투자를 위하여 소액 금액만 매수해 두시길 권유드립니다. 해당 종목을 오픈하는 이유는 저는 이미 제가 가진 시드머니 할당량만큼 매수해놓기도 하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부자가 되어야 저희 채널도 믿고 꾸준히 시청해주실 것이기 때문에 서로 상부상조하는 마음으로 한시적인 공유해드릴 것이고, 일단 종목 공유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에 구독이라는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표기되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순차적으로 확인되는 대로 종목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과 정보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많기에 종목 답장 드리는 데까지 수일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구독자님들께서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신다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음모론을 믿는 사람은 아니지만 실제로 이런 다크웹 사이트를 들어가 보니 아예 실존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던 음모론과 세력설들이 조금만 관심 있게 보면 우리를 경제적 자유의 길로 가져다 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언론 보도에도 나오듯이 다크웹이라는 사이트는 실존하는 사이트들이며 일반적인 사람들은 접근할 수 없도록 설정되어 있다는 특성 때문에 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이 보지 못하셨던 정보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한시적으로 제가 공개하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